LG 퓨리케어 에어로퍼니처 렌탈 케어십 고객 중 자가관리를 선택하신 고객에게 안내되는 필터 교체 방법 안내 영상입니다. 먼저 에어로퍼니처의 전원을 꺼주세요. 덮개 분리 전 청소기로 겉면의 먼지를 제거해주세요. 앞 뒷면의 덮개를 살짝 당기면서 들어 올려 분리해주세요. 필터의 손잡이를 잡고 앞쪽으로 당겨 꺼내주시고 사용한 필터는 종량제 봉투에 담아 버려주세요. 덮개와 제품 안쪽을 물티슈로 닦은 다음 부드러운 천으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필터의 손잡이 부분이 위를 향하도록 하여 본체에 넣고 앞 뒷면의 덮개 네 곳에 홈을 맞춰 잘 닫아주세요. 덮개 사이가 벌어지고 높이가 잘 맞지 않으면 덮개를 분리한 다음 다시 조립해주세요. 필터를 교체하시면 필터 교체 알림 초기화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조작부의 전원 버튼과 무드 조명 버튼을 동시에 삼 초 동안 눌러 필터를 초기화해 주세요.